경남 최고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경남대학교 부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경남대학교 고호석 입학처장님 모셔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경남대학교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1946년 개교하여 개교 76주년을 맞는 경남대학교는 15만 명의 동문 네트워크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견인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필요한 우수한 인재 배출과 교육이 강한 대학, 취업이 강한 대학으로 지역 대표적인 명문 사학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경남대학교는 학생들의 행복을 최우선하는 대학으로 다양한 장학제도와 해외 연수 프로그램 등 학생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며 신입생 신청자 전원이 입사 가능한 최신 시설의 기숙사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내년도 수시 모집 입학 전형에 대한 설명도 부탁드립니다.
네. 경남대학교는 학생들이 선호하는 간호학과의 정원을 30명 증원하고 사회 수요에 맞춰 교육과정 및 교육조직을 개편하였습니다. 2023학년도 수시 모집에서는 일반 전형과 부울경 지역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지역 인재 전형은 학생부 교과 100%로 선발합니다. 면접고사를 실시하는 한마인재 면접 전형은 교과 성적에 부담을 느끼는 경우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며 음악교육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에서 면접고사 출제 문제를 원서 접수 전 홈페이지에 사전 공지하여 수험생들의 면접고사 부담을 최소화하였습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방법은 국어, 수학, 영어 교과 중 상위 8개 과목과 한국사, 사회, 과학 교과 중 상위 2개 과목, 총 10과목의 석차 등급을 반영하며 석차 등급이 없는 진로 선택 과목의 경우 성취도 A는 1등급, B는 3등급, C는 5등급으로 적용하여 최대 2과목까지 반영할 수 있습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체육교육과 전형, 군사학과 전형, 일반 전형 및 지역인재 전형이 간호학과와 물리치료학과에만 적용하며 그 외 학과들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수험생들의 등록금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입학 성적에 따른 성적 우수 장학 외에 수시모집 최초 합격자에게는 등록금 범위 내에서 100만 원의 장학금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경남대학교에 지원할 학생들을 위해서 지원 전략 조금만 공유해 주십시오.
네.
합격을 위한 전략으로는 먼저 교과 성적이 무난하고 면접이 부담될 때에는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으로, 교과 성적이 조금 부족하다면 한마인재 면접 전형을 선택하고 전형별 중복 지원하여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본인의 성적과 적성을 고려하여 지원 학과를 선정하고 전년도 입시 결과와 올해 지원율을 비교해보고 입학처와 상담을 통해 최적의 선택을 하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남대학교의 소개에서부터 합격 전략까지 고호석 입학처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